올 들어 가장 추운 새벽을 맞이합니다. 12월 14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부터는 로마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 하는데요. 로마서 묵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 번째 그의 전도여행의 막바지에 약 3개월 정도 헬라, 그러니까 아가야 지방에 머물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헬라 아가야 지역 중에서 고린도 지역에 머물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가고 싶어하는 간절한 마음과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떤 일인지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로마로 갈 수 없게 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은 로마로 가는 대신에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서라는 이 놀라운 편지를 쓰게 되었기에 우리는 사도 바울의 로마 여정을 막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화위복의 섭리를 여기서 발견하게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참 이것이 안 됐다, 이것이 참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 놓이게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그 화가 물러가고 복이 임하게 되는, 물론 전화위복이라는 이 말은 인간의 노력과 강인한 의지로 끝까지 견디고 나면 결국 복이 온다라는 다소 인본주의적인 사자성어이지만 이 말씀의 의미를, 이 사자성어의 의미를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화가 도리어 복이 되어짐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전화위복의 섭리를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고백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에는 참 일이 잘못된 것 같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여겨지지만 이 또한 위장되고 가려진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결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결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그가 간절한 마음과 계획을 가지고 로마 교회로 가길 원했는데, 로마로 들어가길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재앙 같고 이것이 인생에 참 불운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로마서라는 하나님의 이 복음의 서신이 기록되게 되었으니 이 또한 전화위복이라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서신서에 복음의 영광을 담아내었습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방문해 보지 않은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 형제들, 그리스도인 공동체 교회에 보내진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라고 6절, 7절에 기록하고 있죠. 이것은 그리스도인에 대한 놀라운 정의이기도 합니다. 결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은 하나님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의 신분, 나는 누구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며 그리스도의 소유된 백성임을 잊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지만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서신을 쓰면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이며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소유된 백성이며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에 의해 거룩한 사람들, 성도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변함없는 대상이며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사랑으로 대하여 주십니다. 또한 거룩한 성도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죠. 지금의 상황과 환경에 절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화위복을 꿈꾸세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모든 화를 물리친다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전화위복의 섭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마십시오. 따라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경건을 끝없이 추구하시며 거룩한 삶을 그렇게 실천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지 못했지만 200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사도 바울의 낙심과 또 절망의 마음들이 녹아날 수 있지만 오히려 돌아보면 이 시기를 통하여 로마서가 기록되게 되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야, 이것이 우리에게 참 재앙이구나 라고 여길 때도 있지만 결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이 모든 것이 전화위복의 섭리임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결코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어떠함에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따뜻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정말 놀라운 은혜 가운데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노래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정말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서 믿음 안에서 성실하게 신실하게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